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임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웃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오늘은 큐티 힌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생육하고 번성한 기록이라는 주제이고, 둘째는 민족과 국가의 시작이라는 주제이며, 마지막 셋째는 형제가 서로 나뉜 역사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는 생육하고 번성한 기록이라는 주제입니다. 일 절에 보면 홍수 후에 그들이, 즉 셈과 함과 야벳이 아들들을 낳았다라고 했고, 오 절에 보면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앞서 하나님은 홍수 후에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는지 보여주는 것이 십 장 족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홍수 이전에도 사람들이 땅에 번성했으나 홍수 때문에 노아 가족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이 죽었습니다. 하지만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번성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노아 가족으로 시작된 홍수 이후 인류가 번성한 것처럼 예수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 백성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이는 하나님께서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힌트입니다. 지금 내가 신자된 것이 복주심의 증거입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는 민족과 국가의 시작이라는 주제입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는 야벳의 아들들에 대한 기록인데 오 절에 보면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또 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함의 아들들에 대한 기록인데 그 마지막 이십 절을 보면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다라는 말씀으로 마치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셈의 아들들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 그 마지막도 역시 삼십일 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셈과 함과 야벳의 아들들의 이름이 각 족속과 지방과 나라의 이름이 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중에 예를 들어 구스, 미스라임, 가나안 같은 지명은 잘 알려진 지명이지요. 이는 모두 함의 아들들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같은 설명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 민족과 국가의 시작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록들을 통해 창세기는 출애굽 세대에게 주변 민족과 국가의 기원에 대한 지식을 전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 모든 민족과 국가는 사실 한 사람, 한 형제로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 대적하지만 결국 사랑할 수밖에 없는 형제인 것을 기억해야 하지요. 두 번째 힌트입니다. 교회 밖 형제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는 형제가 서로 나뉜 역사라는 주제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에벨이 두 아들을 낳았는데 그 중에 첫째 아들을 벨렉이라고 하였다. 왜냐하면 그때 세상이 나뉘었기 때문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세상이 나뉜 것을 기억하기 위해 아들의 이름을 벨렉이라고 했다는 것이지요. 그만큼 이 사건은 충격적인 사건이며 대대손손 기억해야 할 사건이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 나뉜 일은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바벨 사건입니다. 셈을 표현할 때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라고 할 정도로 에벨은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요한 인물인 에벨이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건 기억을 후손에게 남기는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자기 아들의 이름을 나뉨이라고까지 지으면서 이것을 기억하게 하려는 의도가 무엇이었느냐, 이런 말입니다. 이는 형제의 언어가 하나일 때 어떤 일 때문에 그것이 나뉘었는지, 그렇게 언어와 민족과 나라가 나뉜 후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생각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벽이 허물어지고 다시 하나가 된 교회인데, 이 교회가 무엇 때문에 나뉘고 어떤 결과를 만들었는지 우리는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 힌트입니다. 번성은 반역이 되었고 반역은 분열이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